두부야. <laughs> 아이고 예뻐. 두부야, 뭐해? 예, 안녕하세요. 난초맘입니다. 아, 오늘은 어, 깜짝 세일을 좀 해보려고 어, 합니다. 아, 방송은 어, 오후 한 다섯 시경에 제가 방송을 올릴 생각이고요. 우리 고객님들 여러 한 스무 종류 정도 되는데요. 예, 우리 고객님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이따가 어, 다섯 시경에 난초맘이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예쁜 아이들 많으니까요. 가격도 많이 저렴하고요. 예, 우리 고객님들 많은 참여 바랄게요. 예, 나중에 뵙겠습니다.